이제 잠시 후 SSG 랜더스와 두산 베어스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인천 SSG 랜더스 필드에서 펼쳐지겠습니다.
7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
7회 초 선두 타자는 임병헌 선수입니다.
1번 타자
초구 헛스윙. 2구를 때렸습니다. 우익수 이동합니다. 이진영이 처리합니다. 원아웃.
2번 타자 지명 타자 최준석.
1사의 주자 없습니다. 최준석 선수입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변화구 타격. 안타가 됩니다. 2루까지 갑니다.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3번 타자 3루수 김동주.
타석에는 김동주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둔탁한 소리에 이어서 이 타구의 종착지는 담장!
넘어갔어요.
4번 타자 좌익수 김재환.
다음 타자는 김재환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받아쳤습니다. 투아웃.
몸쪽에 높은 볼을 억지로 때리다 보니까 완전히 먹혔어요.
5번 타자
5번 타자 등번호 30번 선수입니다. 초구 당깁니다. 3루수 잡고 1루에서 아웃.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교대.
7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
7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1번 타자 이루수 김성현.
SSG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성현 선수입니다. 시즌 5할. 초구 때렸는데요. 배트에 어떻게든 갖다 맞추는데 성공. 볼이 빠르니까 헛스윙이 됐습니다. 스트라이크 2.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센터 쪽에 안타. 자, 2루 갑니다.
2번 타자 중견수 조원우.
타석에 조원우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타자 쳤고 포수가 처리하면서 원아웃.
3번 타자 지명 타자 김강민.
1사 주자 1루. 타석에 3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보았습니다. 2구째 날카로운 타구. 2루수 2루부터 선택해서 2루에서 아웃. 이렇게 3아웃.
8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
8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6번 타자 중견수 김광림.
선두 타자 김광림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깊은 타구 빠져나갑니다.
2루에서 멈춥니다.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안경현 선수입니다.
7번 타자 이루수 안경현.
초구 갑니다. 잡아당긴 타구 3루수 잡았습니다. 1루에서 아웃. 8번 타자 홍성흔 선수입니다.
8번 타자 포수 홍성흔.
초구입니다. 땅볼 타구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홈 송구 홈으로 옵니다.
9번 타자 유격수 김재호.
1사 주자 1루 타석의 9번 타자 김재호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를 때렸습니다. 땅볼 빠져나갑니다. 1루 주자 2루 찍고 3루까지! 3루에서 세이프! 주자는 1, 3루로 바뀝니다.
1번 타자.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1번 타자 임병헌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중견수 뜬공이었습니다. 당긴 타구 왼쪽으로 빠져나갔어요. 세 타자 연속 안타.
타격은 늦는 것보다 빠른 게 좀 낫다. 너무 빠르면 안 되지만 늦으면 해결할 방법이 없어.
2번 타자 지명타자 최준석.
추가 득점 찬스에 두산 베어스 2번 타자 최준석 선수입니다. 오늘 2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 이 공을 참아내고 있습니다. 원볼.
상당히 어려운 볼을 타자가 잘 참아냈습니다.
때렸습니다. 선 바깥쪽입니다. 파울. 원아웃의 주자는 2루와 1루. 3구째. 3구 때립니다. 내야를 넘지 못합니다. 투아웃.
지금은 조금 빗맞으면서 좋은 결과를 못 냈습니다.
3번 타자 3루수 김동주.
앞서 타점을 생산했던 김동주 선수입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투아웃의 주자는 1, 2루. 2구째. 잡아당겼고 좌익수 갑니다. 좌익수 처리합니다. 3아웃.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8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
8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4번 타자.
선두 타자는 4번 타자 로맥 선수입니다. 시즌 5할 1개의 홈런 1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중간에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5번 타자 3루수 최정.
타석의 5번 타자 최정 선수입니다. 시즌 5할.
투수는 지금 이 스코어를 유지하면서 마운드에서 내려가 줘야 해요.
초구부터 강하게 돌려봤는데 공은 가라앉습니다. 2구째 높게 뜬 타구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6번 타자 포수 박경완.
1사 주자 1루 타석의 6번 타자 박경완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주자 갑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따라가는데요. 페어볼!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들어옵니다.
7번 타자 좌익수 안치용
추가 득점 찬스의 SSG 랜더스.
투수가 바뀌는 것 같아요.
두산 베어스 투수 교체입니다.
두산의 두 번째 투수 등번호 10번 선수입니다. 센터 쪽 타구입니다. 중견수가 잡지 못합니다. 1루에 홈에서 득점! 이렇게 한 점 더 따라붙고 있는 SSG 랜더스입니다.
8번 타자 유격수 박진만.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타석의 8번 타자 박진만 선수입니다. 초구 빠른 공에 반응해 보았지만 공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2구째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2.
바깥쪽 보더라인에 딱 걸치도록 예술적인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왼쪽에 떴습니다. 유격수 글러브에 빨려들었습니다.
9번 타자 우익수 이진영.
9번 타자 이진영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변화구 타격! 투수 잡았습니다. 1루! 1루에서 아웃! 두산이 앞서고 있습니다.
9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
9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4번 타자 좌익수 김재환.
두산의 공격은 선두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잡아당긴 타구는 오른쪽! 1, 2간 쪽 빠져나갔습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등번호 30번 선수입니다.
5번 타자
첫 타석은 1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SSG 랜더스 투수
바꾸네요.
SSG의 두 번째 투수 김태훈 선수입니다.
교체입니다. 투수 김태훈.
초구 매섭게 돌려봤습니다. 노아웃 주자 1루입니다. 2구째 낮은 공을 퍼올렸습니다. 라인 바깥쪽에 떨어졌습니다. 파울. 3구 기다립니다. 높게 떠오른 타구! 모든 야수들 정지! 넘어갑니다!
6번 타자 중견수 김광민.
6번 타자 김광림 선수입니다. 앞선 타석에서는 2루타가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 때립니다. 원아웃 됐습니다. 1사의 주자 없습니다.
7번 타자 이루수 안경현.
타석의 7번 타자 안경현 선수입니다.
두산 베어스 타자 교체입니다.
타석에는 대타 고영민 선수입니다.
대타 고영민.
초구 배트 끌려 나왔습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볼 카운트를 리드하고 있는 김태훈 선수입니다.
정말 지금도 좋은 볼입니다.
날카롭게 돌려봤는데 파울입니다.
타이밍이 빠르고 안 맞으니까 한 손을 놓으면서 커트를 해냈습니다. 떨어뜨릴지 바로 승부가 들어갈지 고민되겠는데요.
1루로 1루에서 아웃. 앞선 타석에서 안타 있는 홍성흔 선수입니다.
8번 타자 포수 홍성흔.
타임이 요청됐습니다.
두산 베어스 타자 교체입니다.
대타 양의지 선수입니다.
대타 양의지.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잡았습니다. 강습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3아웃. 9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입니다.
9회 말 SSG 랜더스의 공격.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김성현 선수입니다.
1번 타자 이루수 김성현.
초구 갑니다. 낮습니다. 원볼.
조금 더 높은 궤적에서 떨어졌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때려냅니다. 안타입니다. 1루에서 멈춥니다. 타석의 2번 타자 조원우 선수입니다.
2번 타자 중견수 조원우. 두산 베어스 투수 교체입니다.
투수 교체를 하네요.
마운드는 이제 김명신 선수입니다.
투수 김명신.
초구 낮은 공을 받아 때렸고 원아웃.
잘 잡았습니다.
3번 타자 지명 타자 김강민.
1사 주자 1루 3번 타자 김강민 선수입니다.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습니다. 변화구 퍽 갖다 댔습니다. 앞선 주자 처리. 2루 거쳐 1루까지 더블 플레이. 오늘 경기 두산 베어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